예, 장제원입니다. 장관님, 검경 수사권 조정을 왜 하죠?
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서로 이해관계 충족시키려고 권한 땅 따먹기 하려고 지금 시키는 겁니까?
그런 건 아닙니다.
서로의 건강하게 견제하고 균형 있게 견제해서 국민들께 피해를 덜 가게 하고 참 건실한 공권력으로 재탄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검찰의 권력이 비대하다 못해서 이제 사법부를 윽박지르고, 사법부를 윽박지른다는 게 나쁜 건 아닙니다. 모든 역사를 재단하고 과거사 다 재단하고 7, 80년대까지 조사하겠다는 겁니다. 왜 이승만 시대까지 올라가시죠? 국민들은 검찰공화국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아니, 검찰공화국이 아니라 중앙지검공화국, 윤석열공화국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어떻습니까? 수사권 더 내놓으라고 경찰청장, 지방경찰청장, 울산경찰청장 텔레비에 나와가지고 막 검찰에다 삭대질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공권력 두 개가 아수라장이 돼 있는 거예요. 검찰은 검찰대로, 경찰은 경찰대로, 나 검사장이네, 나 경무관이네 몰려다니면서 내 권력 대내라고 지금 온 언론한테 대고 국민한테 대고 국회의원들한테 와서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 아십니까 이런 사실?
이 검경 수사권 조정이 빨리 그 종결을 지었으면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검사 인력이 어떻습니까? 검사정원법에 따라서 2016년 80명, 2017년 70명, 올해 70명, 내년 40명, 350명 증원 중이죠.
네네.
검사 증원의 근거가 뭡니까?
지금 현재 그 전체적으로 지금 판사가
공판 중심주의 강화 추세와 판사 증원 추진에 대응하고 국민들에게 보다 높은 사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그 법안에 근거해서 지금 검사 인력 늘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난 10년간 625명의 검사가 증원됐습니다. 공판 검사는 몇 명인 줄 압니까? 10년 동안 60명 증원됐어요. 625-60, 565명이 검사, 수사검사가 증원된 겁니다. 이게 공판 중심주의를 위해서 좋은 법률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검사 증원한 겁니까? 수사공화국 만들라고, 이거 검찰공화국 만들라고 625명 증원하는 거 아닙니까? 국민참여재판율 시행률 1%입니다. 이렇게 해놓고 적폐수사, 과거사 수사 하고 있습니다. 자, 검경수사권 조정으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지금 진행 상황은 어떻습니까? 언제쯤 법안 완성됩니까?
검경 수사권 조정 관련 법안은
제출을 하시고 국회에 닥달하세요.
그 정부 법안으로 제출하게 되면 시간이 정부 법안보다는 지금 제출되어 있는 법들이 있기 때문에 예.
정부 법안 제출 안 하실 겁니까? 아, 의원법으로 하겠다. 의원 발의로. 좋습니다. 그러면 지난번에 검찰과 경찰이 합의안에 지금 변경된 건 없습니까?
네네. 변경된 건 없습니다.
제가 그렇게 이런 검경 수사권 합의는 어정쩡한 검사 수사권 조정이다, 속빈 강정이다, 포장지는 수사권 조정이지만 속은 서로의 이해관계 지키기다 얘기했는데 그거 전혀 정부에서는 이제는 밀어붙이는 겁니까? 자, 검찰이 뭘 내줬죠? 검찰 뭐 내줬습니까? 귀찮은 거 다 주고 챙기고 다 챙겼습니다. 1차 수사권 조정 양보했습니까? 자범 양보했죠. 일선 민생치안 자범 양보하고, 자, 부패사범, 경제, 금융, 선거, 공안, 특수, 인지사건 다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검찰 입장에서 귀찮은 거 다 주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다 하는 게 이게 검찰이 양보한 겁니까?
그 수사를 또 경찰도 역시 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경찰은 좀 이따 얘기하고요. 검찰 입장에서.
예, 네. 그리고
검찰이 좋아하시겠죠? 뒤에 검찰 출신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수사지휘권, 송치 전에 수사지휘권 없애겠다. 송치 후에는 보안 수사 요청하죠. 사건 기록 다 갖고 오라 그러죠. 이제 경찰한테 복사 심부름까지 시켜요. 경찰 징계권까지 있습니다. 수사지휘권 없어졌나요? 대답해 보세요.
그 부분은요, 의견이 서로 다른데요. 이 사후적인 통제가 필요하다는 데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경찰 수사에 대한 사후적 통제요. 그것까지 놔버린다면은 예, 검찰로서는 결국 경찰 수사 결과를 형식적으로 기소 여부를 판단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검찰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검찰을 견제할 수 있는 기능을 경찰이 가질 수 없는 거예요. 검찰이 놓은 게 없습니다. 귀찮은 거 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1차 수사 종결권이요? 사실상 1차 수사 종결권 경찰이 가지고 있습니다. 민생치안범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건들은 1차 수사 종결을 사실상 갖고 있는 거예요. 그냥 명문화 시키는 건데 이 1차 수사권 자범들 다 일단 자범 사건은 다 종결권 갖고 있는데 이거 1차 수사권 종결권을 가진다? 이게 검찰이 양보한 겁니까? 자, 경찰 입장 한번 보자고요. 경찰한테 이제 인지사건부터 수사권 다 주고 엄청난 비대화된 경찰, 이거 어떻게 감당하죠? 결국은 경찰의 온전한 수사조정권을 주기 위해, 수사권을 주기 위해서는 자치경찰제가 수반돼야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자치경찰제는 뭐라 그러죠? 지방분권위원회입니까?
네네.
지방분권위원회에서 결정된 대로 하겠다 이거 아닙니까?
네.
그거 내놔야 됩니다. 그거 안 내놓고 경찰에 일방적으로 수사권 준다? 그러면 그 큰 경찰, 어마어마한 경찰, 그 경찰들이 검찰하고 경찰하고 수사 이제 경쟁합니다. 정말 이번 수사권 조정은 국민들만 피해보는 수사권 조정이에요. 검찰 권한 그대로 갖고 있고 경찰은 엄청나게 비대해져가지고 서로 인지수사, 좋은 수사, 부패수사, 뭐 공안수사, 인지수사 다 하고 들어가면 결국은 경찰과 검찰의 땅 따먹기 수사에서 땅 따먹기 이 수사권 조정에서 피해보는 건 누구겠습니까? 저는 피해보는 건 국민이라고 봐요. 일선에 한번 나가보십시오. 우리 국민들이 보다 나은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검경 수사권 조정을 하는 건데 이 수사권 조정을 통해서 피해는 국민만 볼 것이다.
수사 과잉, 수사 경쟁 이런 것들을 조장하는 검경 수사권 조정안을 내놓고 수사권 조정이다. 이거 사법개혁 특위에 내기 전에 다시 협의하십시오. 그리고 일도 양단으로 해결하십시오. 검찰의 1차 수사권 다 뺏으십시오. 그리고 자치경찰제 확실히 실행해서 국민이 바라는 검경 수사권 조정 이뤄내야 됩니다. 이렇게 어정쩡하게 포장지는 수사권 조정이고 속으로는 서로의 이해관계 다 주는 이런 수사권 조정을 해가지고 검경 수사권 조정 할 필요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답변해 주십시오.
그 의원님 말씀 중에 그 자치경찰제, 제대로 된 자치경찰제가 필요하다 전적으로 동감이고요. 지금 현재 자치경찰제의 구체적인 안을 만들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것은 이 수사권 조정과 함께 진행이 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